와, 밖에 눈 엄청 많이 와. 나 집에서 출발할 때보다 더 심해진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늦어서 미안. 버스가 좀 많이 밀리더라. 먼저 기다리고 있을 거 알았는데 더 빨리 오려고 한 게 생각처럼 잘 안 되네. 아, 원래는 30분이면 오는 길이야. 근데 오늘은 1시간 반이나 걸렸어. 어, 도로가 완전 주차장이더라고. 그래도 나 많이 안 늦었다. 시간 맞춰서 왔지? 에이, 이런 날씨에 너 혼자 기다리게 할 수 없지. 나는 그래도 중간에 지하철 타는 구간이 있어서 좀 나은데. 너는 버스 타고 오느라 좀 고생했겠다. 응, 앉을까? 아, 여기 자리 진짜 잘 잡았다. 창가 자리라서 눈 오는 풍경도 보고 좋네. 음, 폭설이기는 해도 보고 있으면 눈 진짜 예쁘지 않아?